소주 하나, 맥주 하나.
육침귀?
어머.
근데 그만큼 많이 했는데.
오, 편육이요?
화요일 날
여기 토요일은 저기 영업시간이.
토요일, 일요일은 낮에 지금 점심만 하는 거예요.
토요일.
2시까지.
어제 엊그제 왔다가 그냥 갔어.
아.
다대기 있나요?
다대기 갖고 왔어요.
예.
야.
부추 넣고 들깨가루 넣고 간은 드셔보시고 하세요?
네.
요게 매운 다대기인데 모자라면 더 갖고.
예, 감사합니다. 오소리?
응, 오소리 감투.
일반 순댓국이죠.
그냥 일반.
인생이 안 예쁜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저기 후추랑 들깨가루.
알 수가 없네, 아니.
아침에 회사를 일찍 출근해갖고
애들이 그렇게 편하게 와서 놀 때가 있는 게 진짜 걔네들은 축복이야.
그러니까 카드를 줬어. 내가 깨다기 해갖고 갖고 지들끼리 깨다기
아유, 감사합니다.
아, 포장해 가야 되겠다.
거기 들렸다가 세차하고 골프 연습하고 다 했어 그 시간에.
야, 10시에 갔는데, 아, 거기 괜찮네.
맡겨놓고 한 20개쯤 왔어. 그런데 딸내미는 못 자게 하거든.
고기가, 어이구.
너무 힘들다고 주말에 좀 쉬하고 그지 다 지들끼리 장악하고 씨.
다 먹고.
오늘 낚시하러 갔어. 여동생하고.
왜 진우하고 있는 데 있잖아.
아, 진
밥 말아야지.
그만 말아먹어야 맛있어.
오소리 감투입니까?
오소리 감투.
맛이 어떠십니까?
졸라 맛있어.
<laughs> 어떠십니까?
고기가 다른 데보다 연해요.
아, 예.
와, 대박입니다.
이 순댓국은 뭐니 뭐니 해도 소주요, 그죠?
어우, 사랑하죠.
예.
소주값 오른다 그래가지고 화가 나요.
아, 그러게요. 여기가 국밥하고 진짜 어울립니다. 하나 넣고 진짜 맛있어야 돼. 국물로도 맛있겠는데?
돼지 비무침 10,000원, 1kg 10,000원이네.
아, 뭐 아주 좋은 한 끼 식사였습니다. 머리고기는 포장. 기다리는 테이블 이렇게 많아?